아이온 방송 예, 됐습니다. 어디서 노래 소리가 막 들리는데 어디서 나는 거지? 이건가? 아, 이 노래 소리인가 보다. 언제 음, 시간이 안 돼서 삼 분 남았대요. 자, 달려보겠습니다. 아이온으로. 제일 중요한 거래야지. 계속 스트레스만 받고 있을 수 없습니다. 내 건강이 제일이기 때문에 누가 뭐래도 계속 스트레스만 받으면서 방송을 찍을 수 없어요. 제가 끝까지 간다고 했는데 그거는 우선 성, 신고를 하고 우선 이거 해보겠습니다. 응? 그때 그때 음, 좀 틀리게 해야 되니까 우선은 아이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아이온 방송 노방종이래네. 야, 씨, 대단하다. 이 사람 아이온 노방종 한대네.
이에요. 음.
와, 씨.
아키텍트 안 할 것 같아. 어, 좀 안 할 것 같아요. 아키텍트 연장 왔었는데 아, 아이온 때문에 연장 안 받았거든.
예.
음. 아키텍트 분들 죄송합니다. 네. 그래도 초반에 영상 열심히 잘 만들어 드렸어요. 홍보를 많이 했, 했으니까 좋게 봐주시고, 우리 또 숲, 숲에 계시는 분들이 또 해주셨어가지고.
이거 어떻게 이렇게 하냐? 나는 이거 못했는데. 아이온 게임.
퍼플 껐다 키지 말고 새로 고치.
야, 이 사람 아이온 미리부터 했었네. 올해 아이온으로 미리 했던 사람이네, 이 사람은. 선전하려고. 우선 구독해놔야지. 야, 여기 방송한 게 많네, 사람이. 이 사람도 이런 식으로 켜놨네. 나랑 똑같네. 뭐 별거 없네. 그렇다면 나도 방법이 있지. 방법이 있지. 내 채널 가야지, 내 채널. 어? 지금 다른 서버 어떻게 하는 건 대충 알겠고 내 라이브 <laughs> 채널 가야지.
사람도 이런 식으로 켜놨네.
응?
나랑 똑같네. 뭐 별거 없네. 그렇다면 나도 방법이 있지. 방법이 있지.
자, 내, 내 채널로 왔습니다.
내 채널 가야지, 내 채널.
<laughs> 어? 지금 다른 서버 어떻게 하는 건 대충 알겠고 내 라이브 채널 가야지.
사람도 이런 식으로 켜놨네.
응?
나랑 똑같네. 뭐 별거 없네. 그렇다면 나도 방법이 있지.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 내 채널로 왔습니다.
내 채널 지금 다른 서버
이건 뭐야? 어, 이거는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라이브 채널.
이 두 개가 있는데 펍 뭐지? 이 뭐가 뭐지? 어, 구글 플레이 게임즈가 있고 뭐 어떤 게 맞는 거지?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내 채널
이게 진짠가?
이건 뭐야?
퍼플이 진짜겠죠?
이거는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어, 게임즈를 끄고 퍼플로 해볼게요.
이 두 개가 있는데 뭐지? 이 뭐가 뭐지? 어... 구글 플레이 게임즈가 있고
네, 퍼플로 해보겠습니다. 뭐 어떤 게 맞는 거지? 이게 진짠가? 퍼플이 진짜겠죠?
이거는 뭐야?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이 두 개가 있는데 뭐지?
게임즈를 끄고 퍼플로 해볼게요.
이 뭐가 뭐지?
이용하기 쉬운 게 퍼플일 것 같아요. 이게 소리가 내 소리가 나오니까 좀 꺼놔야겠다.
구글 플레이 퍼플로 해보겠습니다.
어. 제 영상을 틀어놓으니까 자꾸 시끄럽게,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퍼플톡에서 언제 시... 네. 아이온 투를 간만에 진짜 스트레스 받으면서 계속 하루를 보냈는데 오늘만큼은 좀 집중해서 해보겠습니다. 아이온으로 해서 집중해서 제대로. 야, 게임 실행. 오케이. 실행됩니다. 다른 걸 싹 포기해도 저 아이온은 어, 좀 괜찮아요. 제가 제 기억 속에는 좋은 기억이 있었고, 실행을 하려면 왜 느리니? 대박아 적당히 해라? 뭔 말이야 저. 대박. 아, 동국끼리 좋게 지내라. 모니터 적당히. 지금 실행이 늦네요. 왜 이리 늦지? 허허. 이건 뭐야 또 이건. 아, 주, 주식. 아... 지금 제 화면이 다 나오고 있거든요. 지금 현재.
어? 그럼 그래픽 드라이브 해주세요. 그래픽 드라이브 번역 검색 시작. 어떤 걸 다운받아야, 뭐야? 뭐야 이거? 아, 접속됐나봐요. 근데 그래픽, 어? 그래픽 다운받으라 했는데 그냥 되네요. 아, 인생에 참 간만이네. 와, 아이온 진짜 전에 하던 거 들어가 보려고 했었는데, 와, 전에 하던 아이온도 해, 들어가 보려고 했는데 시간이 너무 거기 소요가 되는 거예요. 아이온 하는데 계정이 너무 많아서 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내 계정을 돌아가면서 여러 계정 만들어 놓고 내가 원하는 거를 수호성으로 하다가 예를 들어서 치유성의 아이템이 필요해요. 그럼 수호성으로 하는데 수호성의 아이템을 먹었어요. 그럼 치유성으로 들어와서 먹을게요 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먹고 하면서 했었거든요. 자, 십삼 초 조금만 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주세요. 자, 기다려봅시다. 아, 이게 내가 준비가 생, 생각지 못하게 다른 걸 해야 되는데 다른 거를 포기하면서 이걸 하, <laughs> 하는 상황이 일어나다니 참. 자, 일 년, 이 년 이거 계속 신고하려고 하는 게 있었거든요. 부정부패를. 우선은 그건 정리해서 신고는 적당하게 해놓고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모두 경영하기 시작. 보안 설정 미가입? 보안 설정? 보안 설정 이거 이런 게 피브이피 플러스 원인가 막 되는 게 있던 것 같아요. 제 기억 속엔. 십일. 아, 미치겠네. 엉뚱한 거 참 스팸이 자꾸 피싱 신고.
어? 본인 번호. 야, 번호 바뀌었는데 나? 잘못 간 거 아니야? 아, 취소해야죠. 이거 나중에 하죠. 보안부터 가입하래네. 아, 미친. 나 번호가 바뀌었는데 이게 바뀐 걸로 돼 있나 모르겠네요. 현재. 내 정보관리. 이게 내가 핸드폰 번호가 바뀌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게 옛날 번호로 지금 번호는 틀린데. 본인 확인. 핸드폰 번호를 바꿔야 될 수도 있어요. 문자가 안 온 거 보니까. 아, 꼬이네요 지금. 아, 이천이십일 년도 거네. 야, 변경해야지. 핸드폰. 아, 저건 아니지. 변경해야 되는데 문자를 보내면 어떻게 <laughs> 변경하니? 핸드폰 번호가 틀린데. 와, 대단하다. 문의하기. 야, 게임을 바로 돼야 되는데, 하, 진짜 어이가 없네. 씨. 아, 서버도 없는데 이렇게 되네. 문의를. 하. 아, 어이가 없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니? 야, 이거 서버는 못 쓰지. 나 지금 시작해. 야, 이거 미치겠네.
이거 진짜 보여주면 안 되지. 퍼플 피씨 버전 깐 거 같은데 이거? 이건데? 내 게임 전체 설정, 개인정보 어떻게 하니? 아, 미치. 이걸 미리 해놨어야 되는데. 우선은 게임 실행할 때 키겠습니다. 게임 실행할 때 잠깐 정지, 녹화 중단, 방송 중단.